이천이십오 년 사순절 성경의 인물과 함께하는 아침 묵상기도 삼월 이십구일 토요일 이십이 일차입니다. 성도 여러분, 오늘은 어떤 계획이 있으신가요? 무엇을 하든지 은혜롭고 행복한 하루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함께 생각할 성경의 인물은 요나입니다. 하나님의 뜻을 자기 소견으로 판단한 사람이라고 제목을 붙였습니다. 오늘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여호와의 말씀이 아밋대의 아들 요나에게 임하니라. 이르시되 너는 일어나 저 큰 성읍 니느웨로 가서 그것을 향하여 외치라. 그 악독이 내 앞에 상달되었음이니라 하시니라. 그러나 요나가 여호와의 얼굴을 피하려고 일어나 다시스로 도망하려 하여 욥바로 내려갔더니 마침 다시스로 가는 배를 만난지라. 여호와의 얼굴을 피하여 그들과 함께 다시스로 가려고 배삭을 주고 배에 올랐더라. 요나서 일 장 일 절에서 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구스타브 도레가 천팔백팔십육 년에 작업한 니느웨에서 선포하는 요나라고 하는 판화 작품입니다. 요나가 니느웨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고 있는 장면입니다. 사십 일이 지나면 니느웨가 무너지리라 전했습니다. 니느웨 성은 사흘을 걸어야 하는 큰 성이었습니다. 그러나 요나는 하루만 돌아다니며 하나님의 메시지를 전하였습니다. 큰 소리로 외치지도 않았을 것입니다. 요나는 큰 물고기 뱃속에서 죽다 살아났지만 아직도 하나님의 뜻에는 관심이 없습니다. 자신의 생각과 다르기 때문입니다. 그림에서 요나는 마지못해서 성의 없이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것처럼 보입니다. 요나의 메시지를 듣고 사람들이 통곡하며 회개하기 시작하는 모습이 보입니다. 요나는 기쁘지 않았을 것입니다. 오히려 불편하고 거북했을 것입니다. 요나는 회피형 사역자입니다. 하나님의 뜻을 알면서도 자신의 뜻과 맞지 않으면 거역하는 악하고 게으른 종입니다. 그의 마음은 전혀 자원하는 마음이 없습니다. 주님의 일을 하지만 기쁨이 없습니다. 오히려 원망과 불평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오늘날 주님의 일꾼인 우리도 어느 순간 요나가 될 때가 있습니다. 내 생각과 다를 때에 요나가 됩니다. 하나님의 일을 하는데 가장 큰 방해 요소는 자기 중심적인 생각에서 나오는 자기 소견입니다.
요나는 선지자의 고귀한 직분을 받았습니다. 앗수르의 수도인 니느웨에 심판의 소식을 전하라는 하나님의 명령도 받았습니다. 그러나 순종하지 않았습니다. 니느웨와 정반대로 떠났습니다. 하나님의 뜻을 알고도 거역했습니다. 요나의 모습에서 우리의 모습이 보입니다. 우리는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을 지성적으로는 알지만 마음으로 받아들이지 않고 행동으로 옮기지 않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그때 바로 내가 요나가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알고도 순종하지 않는 가장 큰 이유는 단순합니다. 내 생각과 달라 받아들이고 싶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 때에는 이스라엘에 왕이 없었으므로 사람마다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였더라. 사사기 십칠 장 육 절 말씀입니다. 이스라엘의 사사 시대를 가장 잘 설명해주는 설명입니다. 사사 시대는 여호수아가 죽은 후 기원전 천삼백구십 년경부터 이스라엘의 사울왕이 즉위한 기원전 천오십 년까지의 기간을 말합니다. 이때는 특별히 민족을 다스리는 사람이 없었습니다. 때마다 기드온, 삼손, 드보라 같은 열두 명의 사사들이 세워져서 민족을 위기 가운데서 구했습니다. 사사 시대는 죄, 심판, 간구, 구원이라는 역사의 악순환이 삼백사십 년간 반복되며 계속되었습니다. 이스라엘은 하나님께서 사사들을 세우셔서 그들을 구해 주셔도 다시 죄를 지었습니다. 그중 가장 대표적인 죄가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는 것이었습니다. 오늘날 나라와 사회의 혼란의 원인 중에 하나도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살아가는 사람들이 많다는 것입니다. 법이 있고 전통과 관습이 있고 사회적 약속이 있으나 이것을 무시하고 자기 생각대로 살아가는 사람들이 많아지고 있습니다. 우리가 주님 앞에 나와 주님을 영접할 때에 우리는 하나님을 나의 주, 나의 왕으로 인정한 것입니다. 주님의 뜻을 내 소견보다 더 중요하게 여기는 것이 믿음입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방법으로 요나를 쓰셨습니다. 그러나 이 사건 다음에 요나가 선지자로서 직분을 감당한 기록이 성경에 나오지 않습니다. 우리가 자기 소견을 내려놓으면 하나님의 큰 뜻을 이룰 수 있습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주님, 우리의 뜻대로 되지 않으면 참지 못하는 마음이 있습니다. 어떻게 해서든지 내 뜻을 이루려고 합니다. 이성적으로 다른 사람들의 말과 생각이 맞다고 판단되는 경우에도 나의 감정과 말과 행동은 여전히 내 뜻을 이루려고 발버둥을 치고 있습니다. 주님이 무엇을 원하시는지 분명히 잘 알고 있으면서도 벌써 내 뜻이 앞서고 있습니다. 이런 우리의 약함을 주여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우리 장항교회 성도들 가운데 마음이 슬프고 외로운 성도들에게는 하나님의 위로를 더하여 주옵소서. 한 주간 동안 일하며 지치고 피곤한 성도들에게는 새 힘을 주시옵소서. 우리 성도들의 가정에는 평화를 더하여 주시옵시고 우리 성도들의 심령에는 하나님의 은혜를 덧입혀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